난중일기 활쏘기 수업 진행 예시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 속 이야기를 통해 아주 특별한 장면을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바로 활쏘기에 대한 기록이에요. 먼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순신 장군은 임진왜란 당시 조선 수군을 이끈 아주 뛰어난 장군이었죠. 매일같이 적과 싸우고 병사들을 이끌고 배를 지키고 나라를 지키느라 얼마나 바빴을까요? 그런데 그 와중에도 난중일기를 보면 장군은 활을 매일같이 쏘았어요. 하루에 50번, 100번, 때로는 쇠화살로도 쏘고 병사들과 시합도 했답니다. 자, 여기서 퀴즈. 이순신 장군이 활을 쏜 이유는 단지 적을 맞추기 위한 훈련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무언가 더 깊은 뜻이 있었을까요? 우리 함께 영상을 보면서 그 단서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잘 봤죠? 여러분, 이순신 장군은 단순히 무기 연습을 넘어서 활쏘기를 통해 자신의 정신을 다스리고 집중력을 기르고 몸의 감각을 유지하려 했던 거예요. 몸이 아플 때도 날씨가 흐릴 때도 병사들이 보고 있는 앞에서 늘 활을 쏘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장군이 앞장서서 스스로를 단련하니 병사들도 따라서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지 않나요? 게다가 장군은 병사들끼리 활쏘기 시합도 시켰어요. 경쟁도 시키고 즐기기도 하면서 자연스럽게 훈련을 했던 거죠. 요즘으로 치면 선생님이 수업 끝나고 줄넘기 시합해보자 하는 것과 비슷할 수 있겠네요. 자, 이제 여러분이 생각해 볼 차례예요. 오늘날 우리에게도 활쏘기처럼 꾸준히 해야 하는 자기 단련이 있을까요? 공부일 수도 있고 운동일 수도 있고 친구와의 약속을 지키는 일일 수도 있겠죠. 워크시트에 여러분의 생각을 적어보고 잠시 뒤엔 팀별로 모여 토론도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수업을 통해 우리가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진짜 강한 사람은 남보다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를 끊임없이 단련하는 사람이다. 여러분도 하루 한 번 활 대신 마음의 활쏘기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 이제 워크시트 활동부터 시작해볼까요?